할렐루야. 어, 계속해서 모세와 함께하는 신명기 여행 어, 계속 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른여덟 번째 시간으로 어, 두 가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는 <clears throat> 제목처럼 미제살인 사건, 범인을 알 수 없는 해결되지 않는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 또 하나는 어, 전쟁 포로로 잡은 여인을 어, 그 중에 이제 아리따운 여인을 보면 어떻게 할 것이냐, 아내를 삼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요 두 가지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계속해서 이제 신명기 법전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생활 관련 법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구약 당시에 아주 어, 지금은 <clears throat> 이런 일들이 미제살인 사건 같은 경우는 지금도 일어나는 일이고, 그 다음에 전쟁 포로 여성을 이제 아내로 삼는 뭐 이런 얘기는 지금 뭐 우리 우리 사회에서는 지금 뭐 이런 경우는 없긴 한데, 그래서 문자 그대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어, 그 당시 상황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파악하고 그 상황 속에서 주어지시는, 주어지는 하나님의 참 뜻이 뭔지를 이렇게 깨닫는 것이 우리 구약 성경을 읽는 어떤 중요한 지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미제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우리 이제 성경 말씀 이렇게 보면은 발생했을 때 어디에서 발생했느냐? 그러면 이 사건의 해결 주체는 뭐냐? 그리고 해결의 기준이 있겠죠. 어, 그 다음에 해결책은 또 뭐냐? 요 얘기가 이제 순서대로 쭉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미제살인 사건이 어디에서 일어나죠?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즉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그 가나안 땅에서 우리가 죽인 자를 알지 못하는 그 살인 사건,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요. 미제살인 사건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제 어, 그 당시 이제 지혜를 볼 수가 있는 거다, 그죠? 첫 번째, 자, 발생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미제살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그 사건을 해결할 주체가 필요하겠죠. 지금으로 치면 누구예요? 경찰, 뭐 검사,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해결 주체는 누구냐? 이 절에 보니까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그죠? 해결 주체가 누구죠? 백성들의 장로, 그리고 재판장들, 사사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겠다, 그죠? 자, 그래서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그 이제 해결 주체고, 그 다음에 해결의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 살인 사건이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이제 어, 용호동, 여기 감만동, 대연동, 뭐 또 문현동 동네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이스라엘에도 지파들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지파 안에 성이 마흔여덟 개의 성읍이 있으니까 어떤 성읍에서 일어났는지 자 따집니다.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러니까 거리를 재는 거예요. 그러면 거리를 재어가지고 어, A 성읍에 이 피살된 시체가 가까이 있는지 B 성읍에 피살된 시체가 가까이 있는지를 거리를 따져가지고 가까운 거리의 성에 책임을 지우는 겁니다. 거리를 따져가지고. 이게 이제 해결책이죠. 제일 가까운 곳이 사건의 어, 해결 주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피살된 곳에 삼 절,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이제 해결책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느냐? 어, 삼 절부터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거기부터 시작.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사 절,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아멘. 자, 어, 해결 주체는 바로 제사장, 그 성읍의 어, 장로들이죠. 그 다음에 레위 자손 제사장도 해, 그, 그 해결 주체입니다. 오 절에 보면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어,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암송아지, 그죠? 이 암송아지를 취해가지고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리는 일도 없는 골짜기, <clears throat> 산 좋고 물 좋은 이런 골짜기로 딱 갑니다. 골짜기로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송아지의 목을 꺾어요. 어, 우리 제물을 드릴 때는 어떻게 하죠? 어, 제물을 드릴 때는 뭐 송아지나 양이나 염소나 비둘기나 반으로 이렇게 가릅니다. 반으로 이렇게 갈라가지고 피는 제단에 뿌리고 그 제물은 불로 태워가지고 번제로 하나님께 이렇게 드립니다. 요건 제물 드릴 때 그렇고, 근데 지금은 이게 제물을 드리는 게 아니고 어, 지금 미제 살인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요 일을 하라는 거다. 그죠? 해결책이 어떻게 하는 거죠? 목만 꺾어가지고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일까? 음. 이 미제 살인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살인범은 아마도 요 근처에 있는 성읍에 있지 않을까. 그런데 그 살인범을 찾지를 못했어요.
그러면 어, 이 피해자, 죽임을 당한 사람의 원한이 그 공동체에 미칠 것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범인은 잡지 않았지만 못했지만 이 우리 죄를 누구에게 전가하는 거예요? 이 송아지한테다가 전가를 해버린 겁니다. 우리가 구약에는 그것을 이제 아사셀 염소라고 이야기하는데, 어, 이 우리 인간의 죄들을 아사셀 염소에게 머리에 안수해가지고 들판으로 이렇게 내보냅니다. 한 마리는 이제 잡고 한 마리는 들판으로 내보내는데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목을 꺾고 죽임으로 말미암아 그 송아지에게, 그 암송아지에게 뭐를 전가하는 거죠? 살인자의 죄를, 이 공동체가 받을 해를 다 전가해가지고 팍 끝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끝내버리는 거죠. 그래서 무고한 죽음 앞에 희생 제물로 드리는 것 플러스 그 다음에 우리 공동체는 이 암송아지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무고한 죽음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혹은 암송아지에게 우리의 죄를, 그 살인자의 죄를 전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는 지금 죄 없다. 그죠? 또 거기에다 보면은 뭘 하냐면은 어, 자, <clears throat> 어, 육 절입니다. 육 절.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로 위에 손을 씻으며, 그죠? 암송아지 이렇게 죽어 있으면은 그 위에다 손을 이렇게 씻는 겁니다. 음, 물론 이제 손을 씻겠죠. 그래서 손을 씻으면서 말하기를, 칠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즉 미제살인 사건에 대해서 우리는 피를 흘리지 않았다. 우리 성읍은 가까운, 제일 가까운 성읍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눈으로 보지 못했다. 그래서 누가 범인이라고 말할 수 없어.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 사건을 매듭을 지어야 공동체가 피해가 없다라는 겁니다. 미제살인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 살인자는 반드시 처형하여 살인에 대한 속죄를 하라는 것이 우리가 지난번에도 보면은 나와 있었던 뭡니까? 동태복수법이었잖아요. 그죠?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이렇게 살인을 했으면 반드시 이제 그 살인자에게 또 동일한 복수를 해야 되고, 혹은 부지 중에 살인한 사람은 도피성에 가서 숨으면 되는 거고. 근데 지금 미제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어, 이 암송아지 한 마리를 통해 가지고 그 죄를 전가해 가지고 공동체에 피해가 없게 그렇게 쭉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누가 죽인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뭐 들판에서 엎드려져 죽었잖아요. 그죠? 보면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려진 것을 발견하거든. 그러면 그냥 뭐 모르면서 넘어가도 되잖아. 그죠? 넘어가도 되는데 굳이 송아지를 목을 꺾어가지고 우리는 죄 없다고 손을 씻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 자, 중요한 게 그겁니다. 우리가 지금 미제살인 사건 났을 때 진짜 송아지 잡아가지고 송아지 목 꺾어가지고 우리는 죄 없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죠? 어, 그건 웃기는 일입니다. 그죠? 어, 그러면 이 뜻이 뭘까를 생각해야 돼요. 자, 그 뜻은 이겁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에 <clears throat> 관심을 가져라. 그 이야기. 어, 미제살인 사건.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일 관심을 가져야 돼요. 교인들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일에만 관심을 가지면 되고, 교회 일에만 관심을 가지면 되고, 성경 말씀에만 관심을 가지면 되고, 하, 그렇게 신앙생활 하면 되지. No, 아닙니다. 음. 여기 이 구약의 정신은 뭐예요? 우리 성읍하고 상관없는 살인사건이 일어났어. 그 살인사건이 일어난 것을 그냥 눈 감고 나 몰라라 하는 것이 아니고 그 백성의 장로들하고 레위 자손 제사장들이 다 모여가지고 물 맑은 곳 계곡에 가가지고 그 송아지의 목을 꺾고 그 위에 손을 씻고 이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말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뭐예요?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에 민감하게 관심을 가져라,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도 보면 미개, 미해결 참사 사건이 많죠. 어, 작년에 벌어졌던 이태원 참사 사건도 아직 정확하게 뭐 참사의 원인을 규명하지 못해요. 세월호 사건도 마찬가지고, 오일팔 사건도 마찬가지고, 제주 사삼 사건도 마찬가지고. 어, 그러면 아, 교회가 왜 그런 데 관심을 가집니까? 교회가 왜 그런 데 관심을, 교회니까 관심을 가지는 게 맞아요. 그죠? 주변에 일어나는 교회하고 상관이 없어 보이는 일들에 구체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는 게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을 오늘 신명기 말씀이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해결의 첫걸음은 우리 모두가 한 형제고 한 자매라는 공동체 의식과 책임감 때문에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 미해결 살인사건에 대해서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어, 송아지 제물을 통해 가지고 우리 공동체의 죄 없음을 이렇게 고백하게 만든 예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 있겠다. 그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참 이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쉽게 경험해 볼 수 없는, 현재는 경험해 볼 수 없는 일인데 이런 사건이 있습니다. 자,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울 때, 자, 우리 이때까지 봤잖아요, 그죠? 적군하고 싸울 때 두 가지 전쟁법이 있었죠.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전쟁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전쟁의 법칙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거였죠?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실 땅과 거리가 먼 땅, 가나안 땅이 아닌 곳에 전쟁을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공격 개시 전에 화평을 선언하고 수용을 하면 조공을 받고 노비로 삼는 거예요. 그죠? 근데 만약에 화평을 거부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포위하고 공격을 하는데 남자는 어떻게 해요? 다 죽여버립니다. 그 다음에 여자하고 유아하고 어린아이하고 가축은 어떻게 해요? 다 죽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전리품으로 취해가지고 어, 취합니다. 요거는 가나안 땅이 아닌 지역에서 전쟁이 벌어졌을 때 남자는 죽이고 여자나 어린아이는 살리는 거예요. 어, 반면에 가나안 땅에서 전쟁을 할 때 우리 다섯 족속, 아, 여섯 족속 이야기했다, 그죠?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그 다음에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이방 민족, 여 여섯 민족에 대해서는, 족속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죠? 남자든 여자든 어린아이든 하나도 할 것 없이 다 어, 뭡니까? 어, 없애라, 멸망시켜라. 이걸 우리가 헤렘, 뭐 이렇게 여호와의 전쟁, 성전, 뭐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게 진멸하는 까닭은 어, 이 가나안 땅에서 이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신을 섬겨서 하나님을 저버리게 하기 때문에 이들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멸해라. 그 얘기 있다, 그죠? 그래서 어, 여호수아 장군이 여리, 요단강을 건너가서 만나는 첫 성읍이었던 여리고성에서 전쟁을 했을 때 다 멸해야 되는데, 물론 여리고성에서 뭡니까? 그 정탐꾼들을 숨겨줬던 라합과 그의 가족은 화친을 칭했기 때문에 그 가족을 살려줍니다. 그러나 전쟁을 벌였던 이 뭡니까? 어, 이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것들은 진멸해야 돼요. 근데 누가 그걸 감췄어요? 이 아간이 어, 좋은 전리품을 감췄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로 그 다음 전투였던 아이성 전투에서는 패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이제 전쟁의 법칙 우리가 두 가지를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으니까, 그러면 여기 포로로 사로잡은 여인은 어디 출신이겠어요?
포로로 잡은 여인은 가나안 출신은 아니죠. 그죠? 가나안 출신은 다 제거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여인은 헷 족속, 아모리 족속, 가나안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이 아닌 다른 가나안 땅이 아닌 지역에서 전쟁을 해서 전쟁 포로로 잡은 여인입니다. 자, 이 여인을 포로로 잡았을 때, 자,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자, 포로로 잡은 후에 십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그에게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자, 어, 포로를 잡았는데 참 뭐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아내로 삼고자 하거든. 어떻게 합니까? 십이 절에 쫙 보니까 이제 절차가 나와 있다, 그죠? 집으로 데려가고 머리를 밀어. 다, 머리를 다 밀고 손톱을 이렇게 베고, 손톱을 깎는단 말이다, 그죠? 손톱을 베고, 그 다음에 포로의 의복, 그걸 다 벗기고 내 집에 살면서, 그 다음에 그 여인의 부모님을 위해서 한 달 동안 애곡해. 우리 뭐 장례를 지낸다, 뭐 장례라기보다는 이제 그 슬퍼하는 거죠. 한 달 동안 이 여인의 부모님을 위해서 슬퍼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포로로 잡혀갔기 때문에. 아마 부모 중에 아버지는 아마 죽었을 거예요, 전쟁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어머니하고 생이별해가지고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 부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뭐예요? 결혼식을 올리고 부부의 연을 맺는 겁니다. 야, 그 당시에 이런 정도의 법이 있었다는 게 놀랍죠. 음. 드라마 연인이 이렇게 끝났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청나라의 포로로 잡혀갔던 우리 조선의 여인들을 이렇게 비춰줍니다. 그죠? 주인공이 뭡니까? <clears throat> 주인공 여인도 청나라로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막 포로 이제 청나라 사람들인데 팔려가가지고 막 그래서 그 팔려간 상황 속에서 어, 살려고 어, 뭐, 뭡니까? 그 집주인 막, 뭐, 아, 집주인이 아니고 자기 이마에 상처를 내가지고 다시 이제 포로상인데 다시 돌아오고 다시 뭐 이런 경우들을 쭉 봤었는데, 포로는 사람 취급하지 않았다, 그죠? 사람 취급하지 않고 그 막 죽여버리고 포로 사냥, 도망가는 포로들 활로 쏴가 죽이고 잡아 죽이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포로에게 어, 포로를 하고 이제 결혼하기 위해서 정결 예식을 쭉 진행하는 거예요. 머리를 밀고 옷을, 포로의 옷을 벗기고 그 다음에 손톱을 탁 다 깎고, 그 다음 또 하나 그 부모에게 한 달 동안 애곡하는 거예요. 그 당시 어, 우리 뭐 대부분 이렇게 하지 않다, 그죠? 포로를 잡으면 바로 막 이렇게 뭐 폭력을 행하든지 막 그렇게 했었는데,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이 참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살다가 싫어질 수 있다, 그죠? 이혼할 수가 있다, 그죠? 그러면 어, 보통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싫으면 그냥 죽여버리든지, 노예니까. 혹은 내치거나 혹은 돈 받고 종으로 팔아버리면 돼요. 대부분 그래요. 우리 조선에도 그랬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청나라도 그렇고 대부분이 그런데, 지금 여기는 지금 뭡니까? 모세 시대니까 거의 삼천오백 년 전 아니겠어요? 아, 삼천오백 년 전. <clears throat> 우리 고조선 시대, 그죠? 보다 그 거의 뭐 그 정도 더 나가는 단군 할아버지 뭐 그 정도 시대인데, 그때 이 포로 중에 여인을 어, 결혼할 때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싫어서 네가 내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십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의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하, 그죠? 참 하나님 말씀이 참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것이 바로 이거죠. 어, 이 여인을 너는 마음대로 갈 수 있도록 자유롭게 놔주라는 말입니다. 대부분은 종이니까 돈 받고 다른 사람에게 팔겠죠. 혹은 어, 종으로 여겨가지고 그냥 몸종으로 부리듯이 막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 여인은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고 너와 결혼했은즉 아내였으니 그이가 너와 이제 이혼을 하거나 할 때는 뭐 모세 율법은 이제 이혼 증서를 주지만 여기는 포로 여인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내보내는 겁니다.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내보내고 종으로 삼지 말고 돈 받고 팔지 말라. 결국 그 당시에 여성 존중의 역사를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겠지만 이런 포로라는 개념 자체가, 전쟁 포로 자체가 우리가 뭐 이해가 안 되지만 삼천오백 년 전에 이런 말씀이 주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뭡니까? 이런 전쟁의 와중 속에서도 또 여성에 대한 권익을 이야기하셨지 않았느냐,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오늘 말씀 결론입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전쟁 포로지만 존중해주고, 이런 것들이 신명기 법전에 이렇게 나와 있는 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늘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 사람을 존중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미제 살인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알 수 없는 사건들에 관심을 가지고 이러한 사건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전쟁 상황 속에서 많은 이들이 고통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여성을 존중하도록 말씀으로 해결책을 주셨던 것을 기억하고, 지금 우리 시대와 문화는 다르지만 기본적인 정신, 이 신명기 법전에 나와 있는 기본적인 정신, 주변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에 관심을 가지고 모두가 한 형제고 한 자매라는 공동체 의식과 책임감을 깨닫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